늘어뜨릴 때 얘가 지금 2가 2잖아. 3은 5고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면 규칙을 찾을 수가 없어. 규칙을 찾으려면 2까지 1, 1이지. 나열해 보는 거야. 1, 1, 3, 1, 5, 3, 7은 7일 거고 그 다음에 8은 다시 1이겠지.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는 거야. 이렇게. 자, 그러면 F2는 1 더하기 1일 거야. 그죠? 그리고 F4는 이 위에 거 그대로 계산해주고 여기다 뭐가 더 생기냐면 1 더하기 3이 더 생기겠지? 1 더하기 3. 자, F8은 이 위에 거 그대로 여기 생기고 그 다음에 뭐가 더 생기냐면 1, 3, 5, 7이 생긴다고. 자, 그랬을 때 규칙을 보게 되면 얘는 2의 제곱이잖아. 그지? 자, 4의 반, 즉 두 개가 생기고 얘는 8의 반, 4개가 생기지. 이런 규칙 속에서 F 만약에 2의 n제곱을 보자면, 2의 n제곱을 보자면 바로 전항, 바로 2의 n-1항까지 이거에다가 뭐가 더 생기냐면 여기에 1 더하기 3 더하기 쭉 해가지고 몇 개가 생기겠니? 이 개수가 요거의 반이라고. 그러면 2의 n-1개가 생기겠지. 그죠? 이런 수열을 볼 수 있고, 수열은, 홀수 수열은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9 더하기 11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보자. 자, 요까지 더한 게 1이고 요까지 다 더한 게 2의 제곱이고 요까지 다 더한 게 3의 제곱이고 요까지 다 더한 게 4의 제곱. 이런 규칙이겠죠? 5의 제곱. 이걸 이용하면 수열을 좀 빨리 풀 수 있을 거야. 그러니까 늘어뜨려야 된다는 거야. 처음부터 다 더하지 말고 이렇게 1, 3, 5, 7로. 그냥 힌트로 하나 더 얘기해 주자면 여기 16이겠지. 2의 4제곱. 얘는 그 전항에다가 이만큼에다가 뭐가 더 생기냐면 1, 3, 5, 7, 9, 11, 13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가 더 생기겠죠. 그죠?